안녕하세요. 기본소득당 대표 신지혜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기본소득당 상임위원장 후보로 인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기준 제시를 넘어서 다양한 정치 기획으로 기본소득 서울의 면모를 보여야 할 때입니다. 그 일을 서울기본소득당 상임위원장으로서 저 신지혜가 열어나가겠습니다. 곧 서울기본소득당이 창당된 지 2년이 됩니다. 창당 직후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예기치 못한 서울시장 보궐선거까지 굵직한 서울기본소득당의 행보는 우리 당원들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치르고 84일 만에 치러질 지방선거에서도 당원들과 힘 모아서 기본소득 서울 앞당기겠습니다. 기본소득 공론화로 떠들썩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대통령 선거부터 기본소득 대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지방선거에서도 전국 곳곳에 기본소득 이야기가 넘실대도록 만든다면 그 다음 과정은 전국적인 기본소득 공론화일 것입니다. 왜 기본소득이어야 하는지, 어떤 기본소득부터 시작할 것인지 서울 시민과 공론화할 수 있도록 제대로 준비하겠습니다. 서울의 기본소득 여론을 만들기 위한 시민사회와의 만남을 진행하겠습니다. 기본소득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함께 목소리 낼 동료 시민들을 네트워크로 엮어내겠습니다. 무엇보다 기본소득 공론화 과정에 함께 참여하고픈 우리 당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교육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불평등을 해소할 다양한 의제사업이 활성화되는 서울기본소득당을 만들겠습니다. 불평등 압축판이라 불리는 서울은 평등을 향한 다양한 제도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지금 기본소득당에는 성평등 의제기구, 동물권 의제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정치와 부동산 불평등 해소를 위한 특별위원회도 있습니다. 성평등 주거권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만들고 기후위기를 벗어나 생태적인 서울을 만들 활동도 당원과 함께 열어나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울기본소득당 당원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서울기본소득당이 시작해 일궈온 기본소득 바람을 더 크게 일으킬 서울기본소득당의 정치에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